안녕하십니까. 기도하고 시작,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또 말씀 앞에 나왔습니다. 말씀을 듣는 심령들의 마음속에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주님이 또 어루만져 주셔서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저의 심령을 먼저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말씀을 듣는 심령들에게도 동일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아름다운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이 짧은 시간을 주관해 주시길 바라고 나옵니다. 우리를 영원한 죄에서 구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clears throat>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이 절부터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가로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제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은 나로 인하여 살리라. 이것은 하늘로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clears throat> 저도 이 성경을 읽어보면서 참 이해 안 되는 게 너무나 많았었어요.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은 큰 딸이 아버지하고 동침을 해서 모압 족사, 모압 족속을 낳습니다. 작은 딸도 아버지하고 동침해서 암몬 족속을 낳습니다. 그 모압 여인, 모압 족속과 암몬 족속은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오지 못한다고 성경에 기록해놓고 모압 여인 룻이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안에 기록이 되는 거예요. 또 창세기 삼십팔 장에 유다가 시아버지하고 며느리가 동침을 해서 난 그 저 다말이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안에 기록이 되는 거예요. 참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내 생각으로 성경을 보다가 이 성경을 두 번이나 찢어버리고 교회를 도망간 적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또 성경을 보게 하시고 이건 성경 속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마음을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성경은 어떤 인간, 인간도 이 성경을 가르쳐 줄 수 없는 거라는 걸 또 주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신학대학 나온 박사들도 이걸 모른다는 얘기입니다. 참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기에 에, 지난번 시간에 신명기 십사 장에 십일조를 먹으라 그랬습니다. 이 성경을 읽어보니까 영적인 세계를 하나님이 담아놓은 거예요. 근데 이걸 인간이 자기 생각으로 풀어서 십일조를 돈으로 받아서 자기 원하는 대로 쓰고 그 사람들도 나름대로 열심히 복음을 전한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마귀한테 속는 거라는 걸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 앞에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내 마음속에 이 봉해져 있는 성경을 주님께서 포기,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저를 끝까지 붙들어서 주님의 세계를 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습니다. 어떤 인간을 의지해서 이 성경을 가르, 뭐, 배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친히 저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저도 거저 받은 거 거저 주는 것 뿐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참 은혜를 입어서 한 사람, 두 사람이 자기가 이제 생각이 잘못됐다는 걸 얘기하는 사람을 들었습니다. 그러니 신학대학을 나와가지고 목사라는 저, 즉 자격증을 사람에게 받고 신학 박사라는 자격증을 사람에게 받아서 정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지옥으로 이끌어 가는지 참 이해가 안 됐어요. 근데 성경 말씀을 하나님이 보게 하시고 또 보게 하셔서 또 한 단어를 위해서 의인 중에 악인도 골라내어 풀무불에 던졌는데는 그 말씀이 걸려서 사 년 동안이나 성경 앞에 나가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게 다 풀어졌습니다. 참 이것은 이 성경은 어떤 인간의 지혜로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주시지 않았다는 것을 제가 알게 되었습니다. 자, 신명기 이십구 장에 한번 가보죠. 신명기 이십, 이십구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어떤 인간에게도 이 성경을 깨달을 수 있도록 준 게 아닙니다. 신명기 이십구 장 이 절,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 목전에 바로와 그 모든 신하와 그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내가 목도하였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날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인간에게도 이것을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주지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걸 깨닫는 사람이 있어요. 그게 자기가 자기에게 속는 겁니다. 즉 마귀에게 속는다는 얘기죠. 마귀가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은 것처럼, 넣어준 것처럼 이 마귀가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나를 속이고 있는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고 가르쳐 주셨어요. 내가 아무래도 그렇죠. 어떻게 며느리하고 동침을 해서 난, 예, 동침해서 난 아, 자녀를, 난 그 며느리를 시아버지하고 동침하고, 어, 동침한 여자를 어떻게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안에 기록이 돼 정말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지만 여기에는 마음의 세계가 기록되어 있는 걸 알게 되었고 그 마음을 의지했을 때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걸 보게 되어졌습니다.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내 생각을 버리고 이 말씀을 의지해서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경험을 하기를 바라고 원합니다. 이 요한복음 육 장에 여기 보세요. 음, 오십사 절 아니 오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그랬어요. 이 예수 그리스도는 이 말씀을 먹어야만이 힘을 얻고 믿음을 얻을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겁니다. 우리 육신은 밥을 먹고 음식을 먹어야, 내가 각자 좋아하는 그 음식을 먹어야 칼로리를 섭취해서 영양분이 우리 육체를 움직이고 각 피를 따라서 각 세포에 운반을 해주죠. 내 마음속에 이 말씀을 안 보면 곤고하고 이 말씀을 보면 마음이 편안하고 그러는 걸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신명기 십사 장에 십일조를 먹으라고 했습니다. 이 십일조는 누구 거냐? 하나님 거죠. 예?
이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하나님께 바치은 자는 반드시 죽이라 그랬어요. 이 성경은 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록해 놓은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부활을 해서 그 성령이 내 마음에 들어와야 이 성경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 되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들고 교회는 나가요. 예배당은 나가요. 그렇지만 마당만 밟고 왔다 갔다 하는 것 뿐이었어요. 내가 나이 사십 먹을 때까지. 그러니까 이 성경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세계 안에 들어온 겁니다. 어제 저 강서구청에 가가지고 그 동기가 소개해준 친구분하고 이 성경을 백 페이지씩 잘라가지고 주머니 넣을 수 있도록 만들었어요. 근데 이제 그, 그 친구분의 친구죠. 친구분이 아주 그냥 꼼꼼하고 세심하게 아주 금방 만들어가지고 그걸 해줬어요. 근데 물론 저도 술 먹고 뭐 대마초도 피고 못된 짓도 하고 그랬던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처음서부터 바뀌어진 게 아니라 이 말씀을 보니까 백 페이지씩, 백 페이지씩 잘라서 그걸 넣고 다니면서 보니까 술도 멀어지고 여자도 멀어지고 또 내가 이 말씀을 전하고 또 말씀을 전할 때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하, 애 커서 어른 되듯이 하나님이 나를 자라게 하시는구나 하는 걸 이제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제 이제 올라와 가지고 저녁에 전화를 했더니 이제 친구분들하고 만나니까 남자들 뭐예요? 만나면 또 한잔 하는 거죠. 보니까 역시나 한 잔씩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 뭐라고 했어요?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 앞에 돌아가면은 하나님이 이제 그때가 되면 이제 저절로 술은 여자는 이제 육신이 원하는 걸 하나님이 이제 하나하나씩 이렇게 정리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말 내 생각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성도 달라요. 다 생각도 다르고 기준도 다 달라요. 근데 어떻게 이 거룩한 성경 말씀하고 하나님과 마음이 하나가 되겠습니까? 이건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를 입지 않으면은 이 하나님 마음과 동행할 수 없다고 제가 이 성경을 보면서 배운 것입니다. 하나님이 십일조를 먹으라고 한 것을 많은 사람들이 십일조를 돈으로 풀어서 자기가 도둑질 해가면서 성도들에게 도둑질을 하지 말라고 합니다. 그래서 나는 신학대학을 가르쳐줘, 신학대학에서 가르쳐주는 게 성경 역사는 가르쳐주지만 이 성경 속에 흐르는 주님의 마음은 이것은 어떤 인간이 가르쳐줄 수 없는 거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건 성령이 들어와야만이 볼 수 있는 책이고, 이 성경은 당신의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음, 책이지, 말씀이지 뭐 죄인에게 보여주는 책이 아니에요. 죄인도 읽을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마음은 볼 수가 없는 거랍니다. 그래서 이 성경이 봉해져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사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그랬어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그랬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에 보면 나는 포도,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거하면 열매는 저절로 열린다고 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이제 저절로 이 복음을 전할 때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어요. 성경을 읽어보면은 참 내, 내 기준이 너무너무 다를 때가 많았어요. 저도 이 성경을 두 번이나 찢어버리고 어떻게 며느리하고 어? 어떻게 딸하고 아버지하고 있을 수가 없는 책이라고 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성경을 찢어버릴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안 본다고 찢어버렸는데 내가 이, 성, 이 성경을 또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자꾸 보다 보니까 이제 하나님이 여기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주님의 마음의 세계를 가르쳐 주셨는데, 여러분들도 동일하게 사단에 주는 생각에 아마 사단은 어떻게든지 이 말씀을 못 보게 할 거예요. 그렇지만 개구리하고 자참 거북이하고 토끼가 경주에서 거북이가 이겼던 것처럼 방법이 없으니까 저는 말씀을 봤어요. 그러니까 말씀을 거북이처럼 보고 쭉 나가니까 하나님이 동일하게 그 마음을 보고 은혜를 베풀어 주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아침에는 내 살을 먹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리리니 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마음 안에 들어가는, 들어가는 사람은 하늘의 시민권자라고 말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성경을 아무리 들고 다니고 신학대학을 나와도 말씀이 이 마음 안에 들어가지 못한 사람은 하나님하고 상관이 없는 사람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바늘귀에 실이 <clears throat> 바늘귀에 실이 껴져 있을 때 바늘 가는 대로 실이 따라가는 것처럼 내 안에 성령이 있어야만 이 말씀이 마음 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진리와 거짓은 다른 건 필요 없어요. 교통이 돼요. 마음이. 대화를 해보면 알아요. 어제 잠시 강서구청에 그 성경을 백 페이지씩 잘라서 이제 그 끈으로 묶고 이렇게 하는데 그 친구분이, 친구분이 아주 세밀하고 주밀하게 잘 만들어 주더라고요. 근데 그분은 이 성경 말씀에 마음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그걸 봤어요. 그분 하나님이 찾도록 찾으신다고 하신 것처럼 에스겔서 삼십사 장 가볼까요? 에스겔서 삼십사 장. 음. 에스겔서 삼십사 장에 보면은 하나님이 잃어버린 양을 찾도록 찾으신다고 했습니다. 음, 십 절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의 무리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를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식물이 되지 않게 하리, 하리, 하리라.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곧 내가 내 양을 찾고 찾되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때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흐리고 캄캄한 날에 그 흩어진 모든 곳에서 그것들을 건져낼지라. 내가 그것들을 만민 중에서 끌어내며 열방 중에서 모아 그 본토로 데리고 가서 이스라엘 산 위에와 신약계와 그 땅 모든 거주지에 먹이되 좋은 꼴로 먹이고 그 우리를 이스라엘 높은, 높은 산 위에 두리니 그것들이 거기서 좋은 우리에 누워 있으며 이스라엘 산 위에서 살찐 꼴을 먹으리라. 나 주 여호와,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로 누워있게 할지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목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친히 목자가 되고 하나님이 친히 잃어버린 양을 찾도록 찾으신다고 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하나님이 일을 하는 것을 마음의 눈이 떠진 사람이 하나님 일하는 걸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교인을 만들 수는 있어요, 여러분. 예? 교인을 만들 수는 있지만 친히 생명을 주는 것은 누가 주는 거냐? 예수님이 친히 주, 주는 거예요. 이건 인간이 할 수가 없는 것들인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오늘 요한복, 요한복음 육 장에서 보면은 오십육 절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하나니 그랬어요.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면 내가 아버지로 인하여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를 인하여 살리라 그랬어요. 예수님, 예수님을 먹는 게 있어요. 뭐 이 말씀이 누구예요? 말씀이 하나님이라 그랬어요. 태초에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하나님이라 그랬습니다. 이 말씀이 먹는 사람, 예? 요한계시록 삼 장입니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는다 그랬어요. 이 말씀이 영혼의 양식이 되는 사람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어느 신학 박사가 목사가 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 정말 속지 마십시오. 십일조를 먹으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오십오 장에 보면은 오십오 장 팔, 팔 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내 생각은 너희 생각과 다르며 내 길은 너희 길과 달라서 하늘이 땅보다 높음 같이 내 길은 너희 길보다 높으며 내 생각은 너희 생각보다 높으니라 그랬어요. 내 생각하고 하나님 생각하고 완전히 달라요. 내 아들이 있지만 이 아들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부르고 그래야 되는데 지가 기고만장해서 지가 잘나서 공장하는 줄 알고 지가 술이나 먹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 높이기도 하고 낮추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어저께 공장에 가니까 이 말씀을 들어야 되는데 지 영혼의 기근이 와서 참 말씀 내리는데 하나님은 또 은혜를 베풀어 주는 거예요. 제 아들에게도. 그래서 이제 오늘은 거길 가서 이제 말씀을 나누고 대화를 해서 좀 내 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하나가 마음 바뀌면 전체가 다 평안해지잖아요. 성경 이 열왕기를 역대 왕기를 읽어보면 왕 하나가 하나님하고 딱 마음 하나가 되, 하나가 되면은 모두 전체가 평안하고 행복해집니다. 동일하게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내 아들을 이끄시고 인도하는 것을 참 보게 되어집니다.
내 생각과 너의 생각은 다르다고 했습니다. 저도 참 이십오 년 전에 내 기준으로 성경을 보고 성경도 찢어버렸지만 주님께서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이 말씀은 죽을 때까지 봐야 되고 또 이 말씀은 내가 죽을 때까지 전해야 된다는 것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셨습니다. 동일하게 여러분들도 내 생각을 버리고 말씀을 믿는 믿음을 가져서 주님 앞에 은혜를 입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